국외 이주 사유, 복무 단축자 중 미출국자, 재복무 연령 상한 조정. 이 말 되게 어렵죠? <laughs> 이거 딱 들었을 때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 혹시 이 단어를 딱 듣고 아, 이게 어떤 단어다라는 그게 느낌이 있으신 분들 한번 적어보세요. 이 계시면. 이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국외 이주 사유 복무 단축자 중 미출국자 재복무 연령 상향 조정. 이게 어떤 얘기냐면요. 일단 한번 읽어드릴게요. 현역병으로 복무하던 중 전 가족이 국외로 이주하는 사유로 복무 기간이 단축되어 전역한 사람이 일 년 육 개월 이내에 출국하지 않을 경우 삼십오 세까지 재복무를 하게 된다. 현행 규정은 삼십이 세까지 재복무를 하도록 되어 있으나 국외 이주 제도를 악용한 병역 면탈 방지를 위해 재복무시킬 수 있는 연령을 상향 조정한 것이다. 지금 얘기하는 거 보면 그건 거죠. 아, 어렵죠. <laughs> 이게 어려워요. 이게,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단어를 딱 들었을 때 한 번에 이게 한국말을 듣는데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해가 안 가는 단어들이 있어요. 이게. 이게 현역, 지금 이제 군 생활을 하는 거예요. 어, 군 생활을 하는데 집에 가족들이 해외로 이제 이주를 한다는 사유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복무를 단축시켜 주는 거예요. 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그런데 이 사람이 일 년 육 개월에 출국, 일 년 육 개월 동안 한국에 있으면서 나가질 않는 거예요. 나간다고 해서 그거를, 어, 어, 어떻게 보면 병역을 단축시켜 줬는데, 그렇게 되니까 이 병무청에서 이제 이거를 나이를 늘린 거예요. 그런 인원들이 되게 많았었나 봐요. 그래서 서른두 살까지 그거를 이제 제한을 두고, 어, 서른, 그러니까 세 살이나 뭐 네 살 된 사람들은 다시 한국을 들어오는 거죠. 그 기간이 딱 지나고 난 뒤에. 그러면 사회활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얘기는. 어, 복무를 이렇게 조금 하다가 단축의 사유가 전 가족이 해외로 이주하는 사유로 단축을 시켜줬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서른두 살이 딱 지나고 난 다음에 들어오는 거죠. 한국으로 다시. 들어와서는 직장을 구하고 수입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군가에게는 불공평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나이 제한을 높였어요. 상향 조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국외 이주 제도를 악용하는 이 병역 면탈 방지를 위해 가지고 삼십오 세까지로 하고요. 병역 복무를 다시 시키는 거예요. 삼십오 세 이전에 들어와 버리면. 그래서 어, 만약에 서른세, 서른넷, 뭐 서른다섯 요 정도에 이렇게 들어와 있다. 그러면 아예 취업을 못하게 다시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요, 이제 지금 어떻게 가고 있냐면 병역 문제가 인원이 인구가 없잖아요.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공평해야 되는데 이게 공평하지 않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걸 악용하고 있는 거를 이제 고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병역을 아예 하지 않고는 이 한국에서는 어, 활동을 하지 말라는 얘기하고 똑같아요. 서른다섯이 넘었는데 취업을 할 수 있는 데가 사실 좀 어렵겠죠. 그래서 아마 이렇게 나이 조정을 병무청에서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것도 신설이 됐어요. 어, 어떤 게 신설이 됐냐면요. 아, 요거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지원병이 입영 후에요. 귀가자의 처리 절차 등 개선. 이게 또 무슨 말인가 싶으실 거예요. 이게 지원병으로 현역병 복무를 하고자 하는 사람은 해당 군 참모총장에게 현역병 지원서를 제출하도록 하던 것을 병무청장에게도 제출할 수 있도록 하고, 이미 징병 검사를 받은 사람은 지원병 선발을 위한 신체 검사를 생략한다. 또한 어, 지원병으로 입영한 후 질병이 있는 있어 귀가된 사람 중 군병원 정밀 신체검사에서 신체 등급 칠 급 신체검사 대상 제외가 명시되어 귀가한 사람은 진직병 귀가의 병역 처리 기준을 준용하여 그 신청, 신체 등급에 따라 병역 처분을 변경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한글을 읽는데도 한글이 어려워요. 이 단어가 <laughs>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뭔 말이냐면요. 입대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 고삼이 딱 되는 순간에 이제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 이제 입영하기 전에 대상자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스무 살이 딱 되는 해가 되잖아요. 그러면 병무청이 일괄적으로 다 입영, 그 신체 검사를 받으라고 그걸 보내요. 그러니까 만 십구 세가 되면 본인들한테 어, 신검을 받게끔 통지를 다 하고요. 그 통지서가 안 갈 수도 있어요. 안 갈 수도 있는데 병무청에서 그게 대상자라는 거를 공지를 띄워놔요. 그래서 이게 내가 못 받았어요 한다고 해서 이게 되는 일은 아니거든요. 내가 그거를 챙겨야 해요. 못 받았어도. 그래서 신검 대상자가 되게 되면 이게 신체 검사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받고, 그리고 이제 보통은요, 어, 스무 살에 만 십구 세에 신검을 받으면 그 다음 해, 그러니까 스무 살이 되는 해, 우리나라 나이가 참 헷갈리죠. 그러니까 대학교 일 학년 때 보통 군대를 가는 게 아니라 대학교 이 학년 때 사실은 군대를 가요. 이게 나이의 그 제한을 두면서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간혹 보면 어, 그러면 고등학교 졸업하고 어떻게 바로 군대를 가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거는 뭐냐면 그거는 자기가 지원해서 가는 거예요. 원칙적으로 보면 신검을 받고 그 다음 해부터 병역 판, 병역에 이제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본인이 조금 빨리 가고 싶다라고 하면 지원해서 갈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일단은 누구든 이제 들어갔잖아요. 군대에 가가지고 훈련을 받다 보니까 아, 이게 생각보다 힘들어요. 그리고 또 다치는 경우도 있고 또 그 안에서 어떤 이유로 인해서 다시 집에 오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밖에 있을 때 내가 신체 검사를 받았을 때 뭐 일 급에서 삼 급까지는 현역이잖아요. 그 일 급에서 삼 급의 대상자가 육군 훈련소를 예를 들어서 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육군 훈련소를 갔어요. 갔는데 훈련을 받다 보니까 이게 다치게 된 거예요. 그러면 훈련소에서 다시 귀가 조치를 해요. 그러면 집으로 오게 되겠죠. 그래서 집에 오면 이게 면제가 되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어 이게 지금 같은 경우는 육군하고 약간 그 병무청하고 서류를 이 일원화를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지원병으로 현역 복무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양쪽에다가 다 서류를 제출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인원들은 이제 굳이 받진 않겠대요, 병무청에서. 그런데 질병이 있어서 귀가하는 사람 중에 군 병원의 정밀검사에서 신체 등급이 명시되어 귀가한 사람은 징집병 귀가자의 병역 처분 기준을 준용하여, 그 기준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어, 들어가서 뭐 일주일, 뭐 한 달, 뭐 이렇게 기간을 다 정해놓고 그 안에 그 검사를 하고 뭐 어떻게 해야 한다는 그런 규정들이 다 있거든요. 그런 거에 따라서 병역 처분을 이제 변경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한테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건 어떤 거냐면, 들어가기 전에 어, 아픈 곳은 다 치료하고 들어가자. 이렇게 해서 한번 나오게 되잖아요. 면제는 정말 힘들어요. 면제 아까 보셨죠? 올해 신설되는 면제가 어, 일 심에서 이 심으로 바뀐다는 거. 그리고 중앙에 어, 센터를 두면서 어, 전문적인 의료진을 두고 그 다음에 최첨단 장비를 두면서 다시 재검사를 하겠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 지원병이 입대를 하고 난 뒤에 다시 돌아와도 면제 처분이 거의 없어요. 거의 다 다시 재입대해요. 그러면 시간이 두 배로 걸려요. 처음부터 다시 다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처음부터 다시 기다렸다가 군대를 들어가고 거기서 훈련 똑같이 다 받고 그리고 다시 배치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어서 저는 들어가기 전에 확인하고 가자.